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하나님 임재하셔서 이 영광 가운데 임하셔서 우리 예배 가운데 한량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이 땅의 것들로 지쳐있는 우리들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다시 살아나고 하늘의 소망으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의 죄악과 악함을 예수 십자가 보혈의 피로 깨끗이 씻겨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회개의 영을 주셔서 참된 회개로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깨끗이 씻겨 주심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이 예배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헤아리시고 우리의 마음속 깊은 것까지도 알아주시는 주여, 우리가 말없이 기도하고 마음에 원하는 것들이 하나하나 있음에도 하나님, 그것이 지체되고 이루어지지 않는 것들로 인하여 마음이 상하고 지칠 때가 있지만은 주님께서 반드시 그 뜻을 이루시고 행하신다라는, 그리고 나에 대한 계획과 약속이 있음을 믿고 끝까지 믿음으로 인내하며 승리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도 말씀을 주십니다. 오늘도 부족한 종을 통해 성령으로 충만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게 해주시고 듣는 자들의 마음에 성령의 문을 여시고 마음의 문을 여셔서 이 말씀대로 살게 하시고 말씀이 이 생명으로 우리 듣는 자들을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영과 육이 다 치유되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시고 말씀이 선포되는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역사와 생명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함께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여러 사정으로 인하여 멀리서 예배하는 우리 믿음의 동역자들, 믿음의 사람들, 우리의 식구들 하나님이 기억하여 주시고 똑같은 동일한 은혜를 주셔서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우리가 서로 성령으로 하나됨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이 시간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예배 처음 시작과 끝을 주께서 인도하여 주실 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사옵나이다. 아멘.